샬롬, 우리 교회학교 친구들 한 주 승리했나요? 오늘 말씀에 앞서서 다음 주 돌아오는 주 토요일에 있을 우리 성경학교 홍보 영상을 먼저 보고 그리고 나서 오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먼저 홍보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대하신 주 찬양의 위대하신 주 모두 알게 되리라.
사랑의 싹트남 베트남!
온 세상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 안에 쑥쑥 자라나는 아이들이야. 선생님도 여러분들도 하나님 안에서 쑥쑥 자라나는 아이들이야. 그렇지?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선생님들이 준비한 보드게임을 진행할 텐데 총 다섯 개의 게임이 준비되어 있어요. 몇 개?
다섯 개!
자, 같은 동물끼리만 가위바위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기면 다음 레벨이 되고 지면 다시 레벨이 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 시작되었네. 주가 말씀으로 다스리시네. 하나님 나라
그로우인 인간 이천이십삼 년 여름 성경학교
이월 십팔 일부터 십구 일까지
베트남 광림 미션센터에서
만나요!
네, 여러분, 어, 여름 성경학교 홍보 영-, 영상을 잘 보셨나요? 교회학교 성경학교 안내입니다. 유치부부터 초등부까지는 이번 주 돌아오는 주 토요일 오전 아홉 시까지 교회로 오시면 됩니다. 유치부부터 초등부까지는 오전 아홉 시까지 교회로 모여주시고 중고등부 친구들은 두 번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돌아오는 주 금요일 저녁 여섯 시에 한 번, 그리고 마찬가지로 토요일 오전 아홉 시에 두 번, 중고등부 친구들은 두 번 교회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많은 친구들이 이번 주 토요일 성경학교를 기대할 텐데 주어진 우리가 시간 동안 기도로 성경학교를 준비하고 그리고 함께 모두 다 함께 참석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요한계시록 십칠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어린 양과 더불어 싸우려니와 어린 양은 만주의 주이시요 만왕의 왕이심으로 그들을 이기실 터이요 또 그와 함께 있는 자들 곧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은 진실한 자들도 이기리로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셨을 때 제자들에게 약속하셨어요. 바로 이 세상에 다시 오신다라고 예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십이월에 성탄절 아기 예수님의 이 세상에 오심을 축하했잖아요. 이 땅 가운데 처음 오셨던 예수님은 어린 양으로 모든 사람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 구원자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오시게 될 예수님은 구원자가 아니라 이 세상의 심판자, 만왕의 왕으로서 오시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요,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지 약속하신 지 이천 년이 지났기 때문에 안 오시는 거 아니야? 예수님의 약속을 믿지 않게 됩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들은 예수님께서 반드시 이 땅 가운데 다시 오신다고 하는 이 사실을 기억하고 믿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요, 예수님께서 요한계시록에 자기 자신을 이렇게 소개하십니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다. 영어로 말하면요, 알파벳 A부터 Z까지 자기를 처음과 마지막이신 하나님으로 예수님이 소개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으로부터 세상이 시작되었고 세상의 마지막 마침표를 찍으시는 분도 바로 예수님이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읽은 요한계시록은요, 밧모섬에 있었던 요한에게 하나님께서 환상을 통해 이 세상의 마지막 때에 일어난 일들을 보여주신 내용입니다. 왜 우리에게 요한계시록을 허락해 주셨을까? 바로 그 이유는요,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잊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이 되시는, 처음이자 마지막이 되시는 예수님의 이 땅 가운데 심판자로 오심을 잊지 말라는 거예요. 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다시 오신다고 하셨는데 이천 년이 지난 지금까지 왜 예수님께서는 오고 계시지 않을까요? 예수님께서는요, 지금 이 땅 가운데 한 사람이 주님께로 돌아오기까지 충분한 기회를 주기 위해서, 한 번 더 기회를 주기 위해서 참고 인내하시고 기다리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의 인내와 하나님의 기다림의 끝이 오는 순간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이 땅의 죄와 악을 오래 참으셨는데 그 악과 죄에 대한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가 큰 대접의 분노로서 채워지고 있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요, 마지막 때는 하나님의 그 인내와 오래 참음의 진노의 대접이 엎어지는 때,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이 끝나는 때가 바로 마지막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세상 가운데 심판자로 오심으로 주님을 믿고 따랐던 사람들에게는 상과 칭찬을 해주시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심판을 내리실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린다라고 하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오늘 우리가 요한계시록 십칠 장 십사 절 말씀을 읽었는데 우리가 기다린다고 하는 의미를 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사 절 한번 말씀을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할게요. 목사님과 그들이 어린 양과 더불어 싸우려니와 어린 양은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심으로 그들을 이기실 터이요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기다린다는 거는요, 오늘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과 한편이 되어 함께 싸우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오늘 십사 절의 어린 양은 예수님을 지칭하는 단어예요. 어린 양이신 예수님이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십니다. 그러니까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과 한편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한편이 돼야만 승리하고 이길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건요, 예수님을 따라간다고 하는 것은 믿음을 지키기 어려운 순간에도 마주하고 싸워서 이겨야 된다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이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오늘 말씀에도 똑같이 말해요. 바로 싸움이고 전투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는요, 교회는 훈련소예요. 군인을 훈련하는 것, 전투할 사람을 훈련시키는 훈련소라고 하는 것입니다. 찬양을 통해, 말씀을 통해 우리 자신을 무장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무장된 것을 가지고 학교에서, 가정에서 친구들과 함께 있을 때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싸우는 싸움들, 인내하는 싸움, 말씀에 순종하는 싸움을 우리는 감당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합니다. 우리 혼자 싸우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어린 양이신 예수님과 더불어 예수님과 함께 싸울, 싸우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문제를 풀 때 공식이 있습니다. 풀이해야 하는 과정에 필요한 공식을 넣어야만 문제가 풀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예요. 오늘 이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이 있습니다. 바로 만주의 주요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만을 붙잡아야만 이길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 전쟁터에 있는 우리 교회학교 친구들을 축복합니다. 싸움에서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순종함으로 끝까지 승리하고, 여러분 이게 중요해요. 예수님과 같은 편이, 같은 편으로서 함께 싸우고 승리하시기를, 그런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첫 번째 나눔이에요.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싸움이다 라고 했어요. 여러분, 싸움은요 어려워요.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어려움을 당할 수 있습니다. 오늘 혹시 예수님을 믿는 것으로 인해 어려움을 당한 적이 있거나 어려운 순간이 있진 않았는지 자유롭게 한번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나눔입니다. 우리는요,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사람들입니다. 만약 예수님이 내일 오신다면 나에게 어떤 말씀을 하실까? 한번 자유롭게 나눠볼까요? 우리 자신에게 예수님이 보시고 심판자로 오셨을 때 무엇이라고 말씀하실까요? 우리 모두가 예수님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이런 칭찬을 받아야겠죠. 오늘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며 자유롭게 예수님이 오시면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실까 자유롭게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땅 가운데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님으로 다시 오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예수님을 우리의 삶 속에서 기다리며 주어진 믿음의 싸움을 주님과 함께 싸움으로 승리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삶의 자리에서, 학교의 자리에서, 또 친구들과의 자리에서 믿음을 지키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고, 주님과 함께 더불어 승리하고 이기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